출발.
네.
She said that she hate me, I hate me too. I can always tell when you're lying, girl, you're see-through. All these miles away, yeah, I just wanna see you. Baby, give me good face, she hit me like seafood. Remember when I saw you, hi, it's nice to meet you. You know my old girl salty, she just wanna be you. I'm a dog, no Maltese, I don't wanna leave you. Want you right here, I just don't wanna mistreat you, no.
해발 천오백.
Cause I've been a douchebag before, baby girl, I don't wanna repeat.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She just won't please me, she look in my eyes, told me why are you bleeding? And I don't even know how to answer. I take these drugs to my bladder. She said she noticed a pattern, she say I look gorgeous, I tell her I'm flattered, but I hate my reflection when I look at you, all I see is perfection.
하기님 힘든 거 아니죠?
I'm so depressed and I don't know the reason, just wanna feel better. Hate my reflection when I look at you, all I see is perfection. I'm so depressed and I don't know the reason, just hope I feel better. Don't know the reason, just hope I feel better.
하기님 되게 좋아하시네.
I just hope I feel better.
해발.
You said that you love me, don't know if it's still true. Hate it when you're not here, love it when I'm with you. You say you don't trust me, all the shit we've been through. Why you always upset? I don't really get you, I don't really get you. Why should I always gotta be so stressful? Baby, can you tell me why are you so vengeful? I don't understand you, I can't live without you, but I can't fucking stand you.
나 이제 시간이 좀 있구나.
한 시간. 한 시간.
에?
한 시간에 갔다 와?
네, 정상까지만.
하나, 둘, 셋.
사명하라.
셋.
역시.
시계 키세요, 시계.
아, 맞다.
시계.
아, 중요하다.
시계 키세요, 시계.
아, 우리 소중해.
하이킹 키세요, 하이킹.
네.
그때는 뭐 어쩔 수 없어.
거기가 스키장이라 뭐 탈, 탈 나무가 별로 없어요.
발목 돌리는 거. 너 이십 킬로미터 뛰었어? 어저께?
어제? 그냥 살살 뛰고 왔는데.
음.
이게 대회 전에 길, 거리줄을 한번 떼줘야 되는데 내가 너무 늦게 뛰었어.
너 바, 하프야?
지난주에, 예?
하프 나가?
하프지.
오,
다음에는 풀로 한번 나가볼까?
오, 윤성민.
아직까지 단풍은 아직 안 들었네. 들고 있는데. 음. 날 맑다. 생각보다 되게 맑네.
아, 우리 큰어머님 돌아가셔가지고 장례식장 가서 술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또 먹다 보니까 조카들이랑. 내일 기대. 하시는 분들이 왜 뒷짐을 이렇게 짓냐면
무게중심 때문에.
아니, 폐가 펴져.
아.
그래서 숨이 잘 들어가.
갑시다.
출발.
네.
좀 서줘야지. <laughs> 뛸 것 같네 이제.
오.
그러다가 금방 지쳐.
어, 을지. 을지 사가인가? 그래. 을지로 사가. 아, 뒤에?
알았어.
뭐 물어봐.
자기가 둘 이제야?
어, 평면. 어.
십 분 그냥 오르막 끝난다.
빨리 왔어?
다 왔다니까? 겁나 빨리 왔어 지금.
아니 거기서 한 시간 더 가야 된다.
한 열한 시? 열한 시 정도에.
어디서, 여기서?
한 십 분 더 가고 한 시간 더 가야 된다.
어, 금방 벌써 시, 종지, 종, 시위가 종지됐다.
오케이.
그만 가라고 서 있어.
어, 알았어.
배터리 앵꼬 됐어.
아.
어.
아, 나 아까 누르질 않았어. 아까 수명에 누르라 했는데 누르고 마지막을 안 눌렀어.
다시 놓자. 다시 다시 내놨다.
손해봤어.
이제 평지에 평지.
어, 평지다. 다 왔다.
옷을 좀 입어야 돼.
일 등이다. <laughs> 와.
<laughs> 꼴등인데. <laughs> 일 등!
꼴등!
<laughs> 아, 실패.
이런 데는 모약이 들어있지, 모약이.
응. 각종 영양소가 들어있는.
그리고 남벽을 말이야, 그 저기 지점까지 내려가지 말고 그 아니 전망대도 안 가도 돼.
중간에 전망대에서.
그냥 그 산 멋있게 보일 때 거기까지만 딱.
장갑 끼고.
천천히 가야 돼.
달리기 잘한다면 산 잘 가. 다시 입고 장갑 껴, 장갑.
바람 많이 분다.
어.
와.
아름답다. 아까 이렇게 하얗게 되어.
해발 천오백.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무인 척해.
<laughs>
우와!
원래 인생이, 인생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앞이.
인생이랍니다.
어.
해발 천오백이야.
이렇게 안개처럼 보이는 거야.
야, 명언이다.
이것이 인생이랍니다.
뭐였죠? 이게 저승길이야.
어.
<laughs> 저승길이라니까. 아무것도 안 보인다니까 인생이 바로 그런 거야.
아, 그래서 내가 요즘 이렇구나.
와, 멋있다.
저 가방이 처치곤란이야.
아, 계속 돌아가며 메고 있네.
어제 유수하면서 좀 방송해봐요.
땀나고 빨개지는구나.
하기님 힘든 거 아니죠?
하가 새끼야. 뒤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거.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어, 구름 봐봐.
뒤에 구름이랑 진짜 예쁘다. 지금 구름이고 나발이고.
아, 좋다.
아, 배고파.
이제 상식 있어봐. 찍어줄게. 하나, 둘, 하나, 둘. 언니 봤지? <laughs> 어떻게 사지를 다 벌려.
못한다 그러면 돼.
노화, 탈모, 노화.
그리고 한라산에
예전에 이것 때문에 지금 너무 추측을 해서 그 연구를 해서 뭘 한다고 붙여놨던데 또 울어버렸네. 일본 거 아니야? 일본 놈들이 여기다 풀어놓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남벽 분기점까지.
아, 근데 그 앞까지 안 가고 보이는 데까지만 갔다가 금방 올 거라서.
아, 그, 음,
나도 가까이 있는 데까지 갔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시간이다 지금.
두 시간 삼십 분만 갔다 오자. 아, 갔다 왕복 한 시간.
왕복 한 시간.
오케이.
좀 늘어났다. 아니, 왕복 사십 분. 아니, 그러니까 성민이 형 얘기한 데는 되게 중간이었어.
중간도 아니고 딱 그냥
아니, 바로 옆에까지만 해요.
딱 입구.
네.
귀마개 좀 찍겠다고 뛰어오는 거야.
하고
빨리 빨리.
빨리 과자도 먹고.
그 찍어드릴까요?
예.
찍어, 찍어주세요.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너무 좋아.
네. 하고 나가.
버리지 말라고 하잖아. 어, 맞아. 우리가 그걸 도와줘야 돼.
지금 막힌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근데 멋있다, 이 동네가.
백록담 여기 보이네. 여기도 멋있네. 처음 와봐.
네. 가방을 저기 대피소에 두고 올 걸 그랬나?
그러게. 그래 될 거야. 누가 안 가져갔을 텐데.
그니까요.
원해, 원해 언니 카페 가면 이렇게 돼요.
어디? 원앤 언니 맞아. 산방산 느낌이야.
근데 저기서 캠핑했는데 밤에 그 산방산이 막 쏟아질 것 같은 거야.
어. 안 쏟아졌을걸요.
되게 무섭더라. 거기.
그 밑에 바다에서
어.
거기 가면 그 산방 휴게소로 가야죠. 햄버거집.
거긴 안 가네.
이곳이 남벽이군요.
파란 거 봐봐.
아 근데 진짜 산방산인데.
밑에 개나리, 개나리란다.
처음에
유채꽃만 있으면은 참.
산방산이 저 백록담 던진 걸 설명.
비슷하네.
작은 오백 미터 하는 건 딱 끌고 오면 돼. 아, 또 날씨 좋다.
네.
또 들어가야 되나 봐. 코 나오는 거 봐. 기왕 다시 돌아왔는데.
어머.
뭐? 철자.
어, 공항 생긴다며?
버스를 탈 것이냐, 걸어갈 것이냐. 그러니까 그 버스가 안 놓친다고 빨리.
멈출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냥 가실게요.
와, 오늘 날이 좀 흐려가지고 잘 보이네.
그나마 우리 동네 그러니까.
야, 카카오, 카카오를 살려야 돼, 빨리.
그래. 카카 문 닫을 수도 있어.
어, 좋아. 그러면 다리가 길어지게 해주세요. 그런 그런 마법을 해주세요.
아, 좋다. 여기까지 금방.
영실기약.
눈뜨기 가더라고.
와, 시간이 간당간당했겠다.
음. 우리도 지금 간당간당하지는 않는데.
네.
음, 저 뒤에, 뒤에 사람도 어디까지, 어, 다 왔네?
다 같이 다녀야 돼 우리는.
껴. 재밌네. 팔을 껴. 한 명, 한 명
나한테 잘 보여주면 버스 태워줄게. <laughs>
가능해.
잘, 잘, 잘. 아, 예. 언니 가능. 언니 가능.